왼쪽 위에 걸쳐야
그러니까 이, 이 짝대기를 요 통 위에 올려야 된다. 아니, 저기 잠깐만, 씨.
저, 저 압사당해.
아이고, 정신아.
아, 빨리 좀 나와봐.
진아, 이에스씨하고 나오면 되지 않을까?
아, 그렇네. 같이 가자, 그럼.
아야, 잠깐, 이거 더 옮기기 힘들어졌잖아, 이거.
<laughs> 밑에 뭐가 <laughs>
아, 정호진 때문에 약간 큰일 났네.
오케이, 그럼 같이 가자.
아하,
이제 몰래 들어갔어요.
어?
응.
응?
에이, 빨리 땡겨봐, 이거.
네,
그냥 그 상태에서 쭉 밀면 어차피 이거 양쪽 똑같아가지고 이쪽으로.
응.
땡겼습니다.
그래갖고 이 짝대기를 이렇게 저 위로 올, 올려야 돼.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정방향으로 쭉
뭔가, 이렇게 쭉 올리면은,
똑같은 거라 가지고
뭐고.
방향대로 톡 네, 짝대기 어차피.
아, 왜 안 올라가지?
뭐,
내, 내 thinking하고 다른데, 좀.
그러니까 저
아, 아, 이거를 약간, 이거를 이렇게 뒤로 당겨. 아니, 뭐, 속, 속도가 부족하네.
이 맞는데
아니, 말만 하지 말고, 아, 마, 해봐, 해봐.
반대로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지금.
반대쪽으로 피는 거야.
아니, 지금 안 들려, 지금.
제가, 제가 안 좋다는 사실.
어, 지금 마이크가 안 좋다는 사실.
그럴 수 있, 르 바다.
어머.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로 가야 하오?
음.
나는 이거 좀 생겨가지고 여기에 올려.
아무리 생각해도 저기 있는 통을 발사시켜가지고 이렇게 통 치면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빵 할 수 할 것 같아.
그리고
어,
아, 좋아.
근데 발사시킬 방법이 없긴 해.
어, 그렇긴 해.
그럼 이걸 다시 내려야 돼?
이거를 또 맞추고
몰라.
다시 뽑아야 되겠는데, 그럼.
에이시향. 아,
이걸 왜 해야 하노?
이게 톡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하고 싶은 거임, 지금?
있는 거 이거 통 모서리 좀 왼쪽 이거.
에?
뭔가 이거를 어떻게? 이쪽으로 당겨?
됐나?
됐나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
네, 잠깐만 거의 다 능력
그냥 저기까지 쭉 밀어?
이거 그쪽으로 살짝만. 예.
아, 저러면 올라가서 잡을 수 있나?
밀리네.
안 될 것 같은데? 잡을 수 있냐?
내 무게로 내리면 되는 것이다.
어, 저렇게.
이야.
안 됐는데? 아니, 그걸 좀 끝까지
어? 안 되네.
네,
잡고 있었어야 될 것 같은데?
힘이 부족한 게 아닌데 잠깐만.
누르고 있었어야 됐나봐.
아, 야, 대, 잠깐만, 잠깐. 아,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안 올라가죠, 씨.
콩을 좀 뒤로 빼봐. 경사가 너무 좋잖아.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래, 저렇게 잡고 있어야
오, 됐다.
이걸 저쪽 끝까지
된다니까? 어, 끝까지 잡고 있었어야 돼, 이거.
됐다.
된 거 같은데?
어, 됐어, 됐어.
응, 조금.
아, 아, 잠깐만. <laughs> 이거, 근데 끌고 나가기가 힘든데? 아, 잠깐, 이거, 아, 어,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에, 한 놈만 잡아, 그냥, 이거.
오, 삽이. 뭐, 내, 내가 해?
잘 해야 돼.
니가 해.
아,
오케이. 가는 건 나 혼자다.
예.
코드
아, 이런 식으로.
몰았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이거를 잡어.
음.
어, 어, 여기 내 고향이다.
음, 불을 지펴야 될 것 같다는 사실.
석탄?
불 어딨어?
어, 일단 여기 왔어.
혁명이다.
근데 왜 저쪽으로 가지?
일단 여기로 가는 게 아닌데.
왜 저거를 옮겨서 저쪽으로 가면.
그걸 여기 갖고 와도 되는 거 맞음?
아, 저 석탄을 일단 너무
여기 하나 더 있어.
아니, 이거 두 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두 개면?
그런가?
아니, 호진아, 그 석탄은 넣어둬도 돼.
그래, 저 딱 봐도 저 저기다가 쓰라고 있는 건데 그걸 갖고 오면 어떡해?
파이프가 여... 아, 어차피 버리면 저기서 리스폰 되지 않아?
어, 검 죽어.
어, 귀여워.
아니, 저 어차피 버리면 저쪽에서 리스폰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갑자기.
아까랑 통째로 저렇게 굳이 통 나도
가자.
오, 아, 저걸 저렇게 가는 거였어?
자살이 하고 싶었다.
어, 어.
아, 어, 잠깐만.
근데 세이브된 게 어디로 세이브된 거지?
어, 뭐야.
그러게요.
어, 어, 내 빵디.
우와.
예,
어, 됐다.
이용.
아, 이쪽이구나.
어,
<laughs>
저기로 세이.
으.
아,
어,
어, 씨발.
오,
<laughs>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우, 우,
어, 불을 발견했다. 우.
어, 너무 따뜻해. 어, 너무 따뜻해.
우, 우, 우.
오, 오,
그래서 뭐 어떻게?
어, 파이어, 어, 파이어,
아예. 이제 그 파이어를 지펴야 된다는 건가?
어, 파이어 댄스.
<laughs>
망했다. 젠장 여기 원시.
진짜 망했다.
아.
아, 파이어 댄스.
어,
센
예?
오, 불탔다.
어, 불탄다.
여기서 여기 나가는 거 맞나?
응.
아, 아, 잠깐만.
어, 파이어 댄스.
아니 잠깐만. <laughs>
어, 나 꼈어.
어?
야 이거 너무 절묘하게 껴.
아니, 나
야 이게 너무 절묘하게 껴. 아,
너 춤 그만 추고 나 좀 살려줘.
굳이?
와, 큰일 났네.
좀 그만 치고 나를 살려줘.
뭔 일이야, 이거 뭔 일이야.
와, 아무도 없어.
Fire dance.
빨리 구름겨.
아, 불을 옮기세요, 빨리, 여기로.
살려달라 할 게 아니라 그대로 죽으면 되잖아.
여기가 맞나?
그냥 죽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죽어.
Fire
어,
그냥 이쪽으로
dance.
아, 저기네.
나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뭐지?
같은데.
아, 여기였네.
어, 뭔가 뭔가,
어, 여기네.
이렇게, 이렇게. 어!
역시 나의 파이어 댄스.
아니, 뭔 개소리야. 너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어, 봤다, 저기 있다.
야,
어, 내 무기.
여기에 연기가 새고 있네. 뭘까?
뭐야, 여, 어, 됐다. 어, 하나 더 필요한.
요걸 막아야 되는데.
어, 또 연기가.
아니, 사람 나를 내려올 때마다 이거 부서지는디?
어, 뭐야, 이런, 이런 사고.
어,
에이, 막아봐. 이거 손으로 막으면 안 되나?
내가 손으로 기압을 막아버리겠어.
파이어 댄스.
어, 어!
아, 저기 있구나.
일단 이걸 챙기기까진 했어.
어. 근데 이걸 어떻게 갖고 오노?
그래서 이걸 들고 돌아갈 수,
어,
저걸 어떻게 갖고 오냐?
제가
우, 우, 우.
오,
잡아볼까요, 일단?
야, 이거 사람 많이 올라가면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아,
나한테 줘.
어, 잡아봐, 이거.
자, 잡았나요? 아, 잡았.
잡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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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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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시켜, 고정시켜.
됐다.
온다! 온다!
나 여기서 잡으면
그렇지!
됐어, 됐어.
이거, 이거 하나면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아, 그럼 이거 빼야 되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는 걸까? 이게 필요 없는 거지?
어.
그치.
맞네.
아, 연결됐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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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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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어, 갖다 버려.
아, 여기, 아, 안 돼!
<laughs>
오,
어, 잠깐만, 이걸로 유리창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야. 이어 섬이,
어, 돼,
어,
어, 깨진다.
어, 된다.
뭐야,
예, 됐어.
이거 다 깨는 거 엎어겠지.
아, 연결은 했어.
뭐야.
어, 어디가
어.
알동.
새고 있는 거지, 그러면?
와,
이걸로, 아,
은하수, 어,
뭐를 깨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있는 거?
잠깐만. 이걸로 요거 깨면 이걸로 나가겠는데.
와,
어,
아.
깨버려.
왜, 아니, 왜 그물을 잡고 있어?
돌격.
유리로 유리를 깬다. 아, 안 잡아줘.
야,
유리로 유리를 깬다. 좋은데?
어,
깨져라, 도마수.
내가 하고,
야,
유리는 유리로, 어, 어?
좋아.
어,
어, 뭐야, 완벽한 다리가 완성됐는데?
어, 뭐야.
예, 완벽했다, 방금.
어, 내 다리가 완성됐어.
거울 세계 답변. 넌 내 거야, 거울 세계.
디지몬이?
뭘까? 와, 얘 조정을 할 수 있는데?
크레인?
에, 나 또 그런 거 잘하지.
와, 재밌겠다.
어, 유리로 유리 깨기.
아, 크레인을 저쪽으로 옮기라는 건가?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 올라왔다.
어, 먼저 가세요.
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예,
너무 옮긴 것 같은데?
가자.
아닌가? 이게 맞나?
그래서 이걸 어디로 옮겨?
그러게요.
그러게 이걸로 뭐 해야 할까?
어, 다 견, 견적을 좀 짜보자.
쪽으로 가.
일단, 어, 호시,
그거 왼 파란 지붕에 다리 만들어서 저기 반대쪽 저걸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뭐?
어, 맞는 것 같아, 뭔가.
음. 아, 그냥 여기만 넘어갈 정도 되, 되면,
저 탑재 만들어. 파란 지붕에 다리 만들라는 소리 같아. 그럼 왼쪽으로 쭉 당기면 되나?
아니요. 난 할 수 있다.
그냥
탑재 중.